조금 줄었네. 조금 지금 이어가지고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뭐가 주황색인데, 도전해 볼만 하단 얘긴데, 야 이게 도전해 볼 만한 건가? 잠깐만요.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잠깐 이게 말이 안되는 거지 지금 다 봤을땐 여기 딱여기인데 그러면 무조건 우리 크루세이더 는 작살이 나는 거고 결국은 여기를 뚫어야 돼 여기 뚫어 볼까 아 여기 좀길좀 좀 만들어 놓지 이렇게 이거 이거 아 그지 같네 Random encounter. You had your chance. Prepare yourself. This. <laughs> Retreat is not an option. Oh, Sene, so guide oh, my hand. Oh, Make every strike count. I go, kneel before oh, me. 아이고 뭐라고 저 스니커택 좀 하겠다 이건데 맞나 그렇지. It's your time to 아이고 그냥 대군네 나는 마스터 워크 대고 있는 줄 알았더니 일단 갑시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이거 랜덤 인카운터 좀들 뜨게 하는 그 배치를 해줘야 되나 아우씨 붙어있어, I shall survive this ordeal You've crossed the wrong man right? This one's mine ah! uh, This was oh. unexpected. expected 수선 공간에 너무 붙어 있어요. 몬스터들이... 그러니까 이러니... 이러니 안 되는 거지. 이거 지금 내가 컵홀더 부르면, 컵보이드를 부르면 죽을 수도 있어. 아, 매직미일안 걸리네. 줄알았지60 45 후리기 엄청 세다 니까 이게 보통 센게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어이고! 아이, 러면 끝났지. 어? 끝나, 끝난 거 아닌가? 그치. 아유, 씨. 저 후리기가 되게 무서워요. 자이언트. 와끝아 끝났어. 또 끝났어. 이렇게 죽으면 완전히 끝나 미치겠다. 그러니까 이쪽의 난이도가 지금 내가 가는 난이도가 아닌가 봐요. 아, 이걸 쓰고 싶은데 지금 이걸 쓰면 네 번을 못때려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얘를 한 번을 더 때리냐 들 때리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건데 화리 n g to be a 이제 끝났지 꽝꽝 좋았어. 한번 버텨줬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하나도 안 맞냐? 어떻게? 공포 공포 제거가 있었구나 이거 내가 이거를 잘 봤었어야 돼 다섯 <목소리> <목소리> 마리. 아유, 허. 야, 제일 엄청 기분 좋겠다. 음. Gone fiend. Oh go on, go on. This is unexpected. This one's mine. Huh? Desna, guide my hand. 죽다 살아남. 야 이게 <laughs> 더이상 할게 없네 그렇다 한다고 해도 서치 뉴유니트 돈이 없어요 문제는 보석이 없다는 거지 아 이거를 나이터 이게 그 공격 서프라이즈 어택 이거 거든요 어 아, 이거를 좀 줄여야 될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음. 괜찮은데도 넘어갔다. <laughs> 일단 드레전까지 갑시다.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더군다나 i o 션까지 있는데, 내가. 아, 처음에 뱀파이어 터치하죠. 아, 뭐 하는 거예요? 내 저결, 저걸 한게 아닌데. 내가 한게 저게 아닌데, 잘못됐구만. Retreat is not an option. Fall. 보고내일 v 뭐야. 아이고, 아주 작살이 나는구나. 이 딜팟이 좋긴 한데 문제는 탱커가 없으니까 뭐야? 어떻게 여기 범위까지 그게 되지? 어마어마하구만, 아, 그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죽이지 마, 야, 죽이지 마, 아이고! 콜옵션도 문제지만